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정신건강사회복지학회 코로나19 심리지원단 성준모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녀 양육과 관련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 건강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와 관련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최근에 통계를 보면서 아이들의 마음 건강 문제가 현재 어떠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변화시켜 나가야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최근 전국 트라우마 스트레스 학회에서 조사한 그런 내용에 따르면 코로나19 발생 이후에 아이들이 가장 걱정하는 또는 두려워하는 그러한 마음속의 문제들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자신이나 가족의 감염, 그리고 감염되었던 아이들이 그로 인해서 겪게 되는 편견이나 낙인과 같은 그런 어려움을 마음속에 아이들이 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관련 통계 중에서 얼마나 사람들이 코로나 이후에 우울해졌는가 또는 우울로 인해서 위험군으로 분류되는 그런 사람들은 어느 정도 되는가 알아봤는데 이 또한 성인이나 청소년 모두에서 증가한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살펴보시는 도표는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아이들의 주관적인 행복감, 주관적인 어떤 불안감과 같은 그런 요소들, 그리고 우울감은 어떻게 되었는지 이런 변화들을 살펴보았는데 2019년 대비 2020년 지표들을 살펴보면 몇 가지 지표들은 낮아졌지만 불안이나 두려움 이런 것들은 조금 낮아졌지만 짜증과 같은 지표들은 아이들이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우울도 아이들이 다소 증가했는데 특히 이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의 우울이 유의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양육하는 보호자분들의 행복감이나 우울감도 살펴보면 주관적인 행복감은 감소하였고 우울감은 눈에 띄게 유의하게 상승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호자들은 아이들의 발달 단계와 관계없이 영유아부터 청소년까지 전체 부모님들의 우울감이 상승하였고 주관적인 행복감은 감소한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코로나 이후에 겪게 되는 주된 감정 관련해서도 보면 불안이나 두려움, 우울감은 처음에 높았다가 그 다음에 조금 감소한 반면에 코로나19가 지속되면서 짜증과 같은 감정은 오히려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고, 긍정적인 정서인 감사나 행복 같은 이런 긍정적인 정서들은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긍정적인 감정은 우리 마음을 돌봄으로 인해서 긍정적인 감정은 좀 확대해 나가고, 우울이나 두려움, 불안, 짜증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좀 줄어들게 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텐데, 특히 이제 아이들을 돌보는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어떻게 돌보고 또 돌봄 제공자인 부모 스스로는 어떻게 자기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한가와 관련해서 8가지 정도 간략한 양육의 지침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들의 행동과 정서적 변화를 잘 관찰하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하는 행동 속에 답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영유아들은 불안이나 아니면 그 마음속에 있는 스트레스 같은 것들을 성인처럼 말과 정상적인 언어 표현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죠. 예를 들면 손가락을 빤다든지, 밤에 이불에 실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과잉 행동을 하거나 떼를 쓴다든지 이런 행동들을 보이게 되는데, 이전과 다른 아이의 여러 가지 행동적인 변화가 관찰된다면 그런 것들이 아이의 정서적인 어떤 그 부정적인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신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들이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머니들, 아버지들이 양육자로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긴장, 스트레스를 낮추고 안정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평온하고 침착하게 대하고 대화하는 습관, 그리고 아이와 이야기할 때는 눈을 잘 마주치고 그리고 쓰다듬는 등의 신체적인 접촉을 하면서 아이를 잘 보듬어주는 이러한 노력들이 아이의 정신건강 그리고 마음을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아이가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아이가 들 때 그것들을 적절하게 표현하게 함으로써 정서적인 환기를 시켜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두려움이나 공포, 걱정을 아이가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행동으로, 과한 행동으로 또는 문제 행동으로 표현하게 될 때 놀라지 마시고 차분하게 아이의 마음 상태를 잘 들여다보고 그리고 읽어주시려는 노력, 아이가 말로 표현을 못하더라도 아이가 하는 행동 또는 그 아이가 표현하는 어떤 글이나 그림을 통해서 그것들을 읽어주시려는 노력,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아이들이 가짜뉴스나 많은 정보에 노출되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매체라든지 특히 스마트폰을 활용한 그 아이들이 여러 가지 정보 검색을 할 때 부모님들이 신경 써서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제어해 주시거나 통제해 주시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자극적인 정보라든지 가짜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이들의 불안이나 두려움이 증폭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아이들이 안정감을 찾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부모님들이 적절하게 미디어나 매체 그리고 스마트폰을 활용한 정보 검색 등을 신경 써서 관리해 주시려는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신종 감염병 예방 활동을 아이와 함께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 감염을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또 손을 씻거나 마스크를 착용하고 실내나 실외에서 어떠한 실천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같이 익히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나이가 어린 학령 전기 아동 같으면 손 씻기를 같이 해보면서 손 씻는 방법을 익히고 함께 그 마스크를 쓰는 방법을 익힌다든지, 그 다음에 밖에서 활동할 때 어떻게 활동하면서 손을 쓰거나 쓰지 않는 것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익힘으로써 소소한 실천으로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활동에 대해서 아이가 인지하고 부모님이 나에게 신경 써주고 있고 나와 함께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함께 느끼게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아이가 코로나19 감염으로 인해서 격리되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평소보다 더 많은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가급적 그 영유아기 또는 아동기, 아동이라면 주 양육자 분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격리, 집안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공간적으로만 이렇게 격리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분리가 불가피하다면 아이에게 충분히 납득이 될 수 있도록 잘 설명을 해주시고, 이게 벌을 주는 개념이 아니라 병으로부터, 감염병으로부터 아이와 또는 주변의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임을 잘 알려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평소에 격리되더라도 평소에 쓰던 이불이나 침구류 또는 인형 같은 것들을 소지하도록 해서 정서적인 안정을 찾게 하시고, 아이와 자주 소통하고, 직접 눈을 보고 소통할 수 없다면 자주 통화하면서 아이를 안심시켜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아이들 정신건강도 중요한데 양육자인 부모의 정신건강을 잘 지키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 아버지, 양육자의 정서 상태나 마음건강 상태는 아이들에게 또 고스란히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부모가 불안하다면 그 불안이 아이에게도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육자 스스로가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스트레스 반응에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평상시에 관리를 잘 하고, 또한 아이하고 관계를 할 때 또는 대화를 할 때 말투나 표정이나 분위기 이런 것들을 잘 스스로 관찰하시는 노력, 그리고 자신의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 예를 들면 심호흡을 하신다든지 또는 근육 이완을 한다든지 등등의 방법을 잘 익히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육자의 피로와 소진을 예방하기 위해서 스스로 휴식을 잘 찾으시고 나 자신만의 시간을 통해서 나를 관리하는, 예를 들면 하루 중에 일부 시간을 뚝 떼어서 그 시간은 아이들이나 가족이 아닌 나 스스로를 위한 시간으로 마련하셔서 나를 위해서 투자하고 가벼운 독서를 하실 수도 있고 산책이나 아니면 본인을 위해서 무언가 배우는 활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를 지켜주는 그런 노력을 함으로써 내 마음 건강을 지키고 가족과 자녀 양육을 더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염병 재난 시에 그 아이들의 발달 단계별로 어떠한 요소를 가지고 양육에 신경을 써야 되는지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영유아에게 이 감염병이 지속되면서 아이들의 스트레스와 그리고 그 정서적인 어려움이 지속되면 나타나는 증상, 그리고 대처법은 무엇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면, 영유아에서 흔히 보이는 증상으로는 혼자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또는 아이들은 말로 잘 표현하기 어렵기 때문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자신의 마음 건강 또는 정서적인 어려움을 여러 가지 행동적인 문제로, 예를 들면 대소변을 잘 가리던 아이가 실수를 한다든지, 잘 먹던 아이가 잘 먹지 않는다든지, 떼를 쓰고 징징거린다든지 뭐 이런 행동적인 문제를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럴 때 행동적인 문제 그 자체보다는 그 행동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의 마음 상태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훈육을 하시기보다는 이해하고 참아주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언어적으로 신체적으로 말로서 안정을 시키고 아이하고 신체적인 접촉을 함으로써 아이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이가 표현할 수 있게 언어적인 표현이 서툴기 때문에 그림 같은 것을 통해서 또는 놀이 같은 방법을 통해서 아이가 자신 마음속에 있는 어려움을 표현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수면 습관이 좀 변화할 수 있는데, 마음이 좀 힘들고 스트레스가 많을 때는 아이가 좀 수면 습관을 다르게 가져가더라도 그런 변화를 좀 인정해 주시고, 그리고 규칙적인 가정생활을 유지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동기에서 보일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그 아이들의 스트레스와 또는 마음 건강의 증상과 대처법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면, 흔히 보이는 증상은 아이들이 과민성, 매사에 예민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거나 아니면은 잠을 자는 습관에 변화가 생기거나, 그리고 식욕에 이상이 생겨서 안 먹거나 많이 먹거나, 또는 아동기에는 사회적 활동이 왕성해지는 시기인데, 사회적인 활동, 즉 또래 집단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또래 집단과의 관계를 아예 안 하게 되거나, 좋아하는 것을 갑자기 중단하게 되거나, 그리고 집안일이나 학교에서 배운 새로운 내용들을 금방금방 까먹게 되거나 이런 증상들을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때는 도움을 주는 방법으로 잘 참아주시고 어렵겠지만 관용의 마음으로 아이를 대하시면서 안심시켜주는 것이 필요하고, 아이가 규칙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시고 여러 가지 그 부모님과 함께 하는 활동 또는 집안일을 함께 하거나 외출을 함께 하거나 이러면서 아이와 부모님과 유대감과 연결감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게 지금 현재 코로나19 감염병과 관련되어서 아이가 가지는 걱정이나 스트레스라면 현재 일어나고 있는 감염병 확산 또는 확진 관련해서 그 사실에 대해서 잘 논의하고 아이가 궁금한 것이 무엇인지 질문하게 하고 그것에 적절히 잘 대답해 주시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족 전체의 건강을 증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활동들, 가족들이 함께 가벼운 운동을 한다든지 활동을 하는 것, 일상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가족들만의 활동과 관련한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실천하시는 그러한 노력도 필요합니다. 자, 청소년들이 흔히 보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마음 건강의 문제와 증상 대처법으로는 아이들도 마찬가지, 청소년 아이들도 두통이라든지 이런 신체적인 증상이나 수면이나 식욕의 변화나 또는 심지어는 장애, 그러니까 잘 먹던 아이가 식사를 아예 거부한다든지, 그로 인해서 거식증과 같은 그러한 증상을 보이게 된다든지 이렇게 식욕 장애 문제를 보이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안절부절하거나 에너지가 저하되거나 무관심해지거나 이런 문제들은 여러 가지 그 주의력이 결핍되고 또는 우울이 증가하고 이런 문제하고 관련된 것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또래 집단과의 사이에서 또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단절되거나 스스로 단절되거나 멀어지는 이러한 행동들을 보이게 되거나 아니면 또 요새 왕따 같은 문제로 인해서 아이가 외톨이가 되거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낙인을 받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그로 인해서 또 등교를 거부하게 되는 이러한 행동들을 보이게 된다면 이것들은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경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하고 관계에서 잘 인내하시고 아이를 안심시키면서 아이의 마음을 살펴보려는 노력이 중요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사회적 관계를 일정 정도 유지할 수 있도록 동료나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특히 감염과 관련해서 코로나19 감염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아이가 가지고 있는 걱정이나 아니면 확진되었던 경험이 있거나 지금 현재 확진되어서 격리되어 있는 상황이거나 이렇다면 그 감염병과 관련해서 아이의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어려움 또는 질문들, 이런 것들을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필요한 전략들이나 대처 행동들에 대해서도 알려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지속되면서 가족들이 가정 내에서 함께 생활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또 기간적으로 볼 때도 이게 3년째 현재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가족 내에서 발생하는 자녀 양육에 있어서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이 아동학대입니다. 그래서 가정 내에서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생활하고 그 시간이 늘어나고 이러다 보면 가족 간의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증가하고 이 학대와 관련한 문제의 소지가 발생하기 쉬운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이후에 아이들이 부모님들과 가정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함께 행복한 가정 생활을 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지만 또 가족들이 너무 오래 함께 있다 보니 서로 힘들게 하고 있는 그런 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이제 아이들이 온라인 학습 때문에 등교를 간헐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집에서 학습하는 시간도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자녀와의 갈등도 늘어나고 부모의 양육 스트레스는 더 커지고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아동 학대 행동이나 문제로 노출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아동권리보장원에서 마련한 그런 아동학대 체크리스트인데요. 이런 8가지 요소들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내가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였을 때 내가 인지하지 못했는데 내가 아동학대와 관련된 행동을 하고 있었구나, 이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루 종일 함께 있는 아이에게 짜증스런 말이나 무시하는 행동을 한 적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잠깐이라도 화장실, 방 등의 아이를 혼자 두고 문을 가둔 적이 있는지, 아이를 집 밖으로 내쫓은 적이 있는지, 아이를 때리거나 때리는 시늉을 강하게 한 적이 있는지, 이런 등등의 질문인데요. 이 질문 등에서 한 개 이상 나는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내가 아이와 함께 다시 한번 가정 내에서 노력할 그런 여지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의 아동학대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그 부모들이 주의하시고 또는 잘 예민하게 인지하시고 행동하셔야 될 부분들이 많은데요. 어른들의 작은 부주의와 충동적인 감정들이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아동학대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실수를 할 수 있는데요. 내가 하고 있는 지금 행동이 이게 아동학대와 연결될 수 있는 위험 행동이구나라는 걸 인지할 수 있도록 아동학대의 유형이나 아동학대의 어떤 문제 행동들을 평상시에 잘 익히고 인지하시고 계시는 것이 일단 중요하고, 아이들이 성장하는 만큼 부모로서 또 어른들도 아이들을 돌보는 양육자로서 성장이 필요하니 조금 조금씩 알고 배우면서 아동학대 예방 실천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여러 가지 심리 지원이나 마음 건강의 문제, 어려움에 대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을 때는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서 전문가와 일단 전화 상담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한국정신건강사회복지학회 코로나19 심리지원단에서 여러분들의 마음 건강을 지키고 회복시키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